영덕에 왜 오셨어요? 대게 먹으러 왔어요.
봉사활동하러.
군데 군데가 아니고 뭐 전면 전면.
사실 이 포는 자체가 안 돼요.
아이고.
마지막 영덕이 피해가 제일 많이 받았어요.
아, 와, 너무 무섭다, 야.
농사까지 저기까지 다 덮어버렸어요.
조각공원에 있는 작품도 탔나 보다.
실제로 보니까 더 마음이 아프네.
유동 기간은 저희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일씩으로 되어 있을 거라서 여기 성명이랑 전화번호, 생년월일, 그다음에 자원봉사 이렇게 저러 바꾸어가지고 다시 한번 일어서자라는 의미에서 이 장소에서 진행을 하게 돼요.
좀.
몇십 명 올 줄 알았는데 지금 두 명?
아, 오늘은 좀 적게 총 신청자는 여섯 명이에요.
아.
아.
근데 이렇게 하나하나 모여서 커플 이룰 것 같네. <laughs> 멋있는 척 하려다. 진달래 여행 와서 좀 많이 즐겨 즐겨 가셨으면
네. 네. 진달래 신고서 소화돼서 배고프면 이 근방에서 식당 가고 돈 많이 써드리면은. 아까 아까부터 뭔가 줄지가 않더라.
뭔가 이유가 있다. <laughs> 감사하죠. 아유, 착한 일 하러 왔네. 너무 많이 하신 거 아니세요? 아이고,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걸 또 뭐 유치하게 그걸 검사를 맡다.
아니, 선한 영향력으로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찾아왔으면 좋겠어요. 근데 무엇보다 교통비 지원해 주시는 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
오늘 소감 어떠셨어요?
후원 많이 못했는데 오늘 또 몸으로 때우니까 뿌듯하네.